우리 정상들이 생각하시는 몇 시까지 들어오면 늦게 들어온 거고 몇 시까지 들어오면 외박이라고 생각한다.
12시 이후에 들어오면 외박인 거죠.
아이, 그거는 좀 심한 것 같아요.
대한민국 남자 대표로서 얘기합니다.
네.
뭐 기본 12시는 맞고요. 집사람 경우에는 일찍 잠을 자더라도 다른 방에서 자면 외박입니다.
네.
그리고 요즘엔 좀 더 심해졌습니다. 등을 돌리면 외박이다.
너무 알콩달콩하다.
뭐야, 오빠.
그러니 회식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? 네? 공식적으로 술을 먹을 수 있는 자리! 회식에 왜 집착하냐가 아닙니다. 회식은 좋은 문화입니다.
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우리 권오중 씨께서 네. 한이 맺힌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 우리 저기 카메라를 보시고 부인한테 정말 영상 편지로 하고 싶은 말 한번 허심탄회하게 한번 해주십시오.
네. 영상
은경 사랑해. 알지?
아, 진심 진짜.